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요, 지금 벌써 소개하려고 하는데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사실 제가 며칠 전에 이 책을 읽었어요. 아주 피곤하고 노곤했던 밤이었고요. 집에 들어와서 좀 쉬려고 하다가 그래도 책 몇 문장 좀 읽고 자고 싶어서 소파에 누워서 이 책을 들었답니다. 그런데 이 책이 너무나 재미있어가지고 소파에 누운 채 제가 무려 새벽 2시 반까지 이 책을 읽었어요. 생각보다 제가 예상하지 않았었는데 너무 재미있었던 책이었고, 또 마음을 따뜻하게 이렇게 온기를 전해주는 책이어서 여러분께 바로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 가져온 오늘의 책은 바로 호로요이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책을 왜 좋아했는지 이 표지를 보고 혹시 예상하실 수 있으신가요? 네, 이 책이 처음 나왔을 때 이 책의 표지에 이 맥주 한 잔이 들어있는 컵이 나와 있잖아요. 제가 이것을 보고 저 책은 내가 꼭 봐야 돼. 제가 좀 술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술잔이 있는 이 책을 꼭 구입해서 읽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제가 이제 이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모두 5명의 일본 작가들입니다. 이 작가들은 1970년에서 1990년에 태어난 분들이고요. 이분들 중에는 오리가미 교야처럼 기억술사 시리즈로 유명한 그런 분도 들어있고요. 그 외에도 일본에서 크고 작은 상을 받으셨던 소설가 그리고 에세이스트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번역하신 권남희 선생님은 여러분들 중에 일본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익숙하실 거예요. 일본 전문 번역가로서 에세이도 쓰시고 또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라든지 다양한 일본 책을 번역하신 분인데요. 번역도 아주 맛깔나게 잘 하셨습니다. 이 책엔 총 5편의 단편이 들어있어요. 모두 소설이고요. 그런데 이 단편 소설들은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모두 술이 어떤 소재거나 매개로 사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나 적어도 술이 들어있는 봉봉 초콜릿이 나오거나 아니면 술집의 이야기가 나오거나 합니다. 술과 관련돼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지 이 소설들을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데요. 또 두 번째로 이 책에서 나타나는 그 단편 소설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은 모두 여성 화자를 주인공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성 화자들이 20대, 30대, 또 50대, 60대의 다양한 연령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여성들이 술과 함께 벌어지는 여러 가지 경험들, 사건들, 그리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책에 들어있는 단편은 모두 흥미롭고 재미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소개하고 싶은 단편은 두 편입니다. 첫 번째로는 제목이 그에게는 쇼콜라와 비밀의 향이 풍긴다라는 제목이에요. 이것은 어떤 얘기냐면요. 조카가 이모와의 어떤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 이모는 60대인 그런 여성이고 독신 여성이에요. 그런데 이 이모는 어렸을 때부터 이 주인공에게 예쁜 드레스도 사주고 모자도 사주고 또 초콜릿도 사주고 이러한 어떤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조카는 이 이모가 어떠한 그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좋아하는 사람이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연히 알게 되는데요. 특히 이모가 서랍 속에 넣어둔 어떤 사진 한 장을 보면서 빙긋이 미소를 짓고, 그리고 그 이모에게 이 사람이 혹시 좋아했었던 사람이에요? 라고 물어보니까 거부하지 않는, 거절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는 아, 이 사람이 정말 좋아했었던 사람이구나 라고 알면서 어떤 호기심을 갖게 됩니다. 그 사진은 나중에 화자가 몰래 찾아서 보니까 결혼식 사진이었어요. 잘생긴 남자와 또 어떤 가녀린, 그런 순수하고도 가녀린 모습의 여성이 같이 결혼하는 장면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화자는 어느 날 그 사람에게서부터 온 엽서를 계기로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만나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이 어떠한 일들이 있을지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하시죠? 제가 이거 스포가 될까봐 다 말씀드릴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쉬운데요. 이모의 예전 사랑, 지금까지도 그 사랑이 어떤 면에서는 미련이라고 할까요? 어떤 아스라이, 어떤 잔잔한 감정들이 계속되고 있는 그 사람을 만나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것을 깨닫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이 단편에 들어있는데요. 너무나 많은 그리고 깊은 여운을 남기는 글이어서 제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참 좋은 그런 시간을 보냈던 작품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작품은 자츠라는 작품입니다. 자츠라는 것은 한자로 우리가 잡식할 때 쓰는 잡이라는 그런 한자를 쓰는데요. 자츠라는 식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이야기의 중심에서 삼고 있습니다. 이 자츠라는 식당은 아주 허름한 식당이에요. 그런데 이 소설의 주인공인 여자는 남편이 밥을 먹으면서 술을 마신다든지 하는 모습에 대해서 어떤 그 좋지 않은 기분, 심지어 좀 나쁘게 말하자면 어떤 역겨움을 느낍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러한 역겨움을 느끼는 그 부인의 모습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결국은 어찌어찌 해서 이혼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험을 통해서 여자는 왜 남편이 그러한 것을 좋아하게 됐는지, 그리고 남편이 매일 술을 마시고 온다는 그 자츠라는 식당이 어떤 곳인지 궁금함을 갖게 되고 그곳에서 알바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인데요. 그 자그마한 동네에 있는 선술집, 그곳은 낡고 또 허름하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가끔씩 와서 어떤 간단한 음식들을 먹으면서 술을 마시는 곳이지만 그곳에서 이 화자가 또 어떠한 깨달음을 얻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느껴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네, 이 책은 어떤 위대한 고전도 아니고 또 우리 사회에서 많이 읽히는 베스트셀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러한 책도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이 책을 꼭 소개하고 싶은 이유는 제가 이런 술잔 표지가 있는 그러한 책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이 책이 정말 제가 예상했었던 것과 달리 어떤 소소한 우리 일상 속에 있는 술과 매개로 이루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그리고 깊은 이야기들을 풀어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우연히 온라인 서점에 들어가 봤더니 평점도 꽤 좋더라고요. 역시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 책에 대해서 좋은 감상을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이 책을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호로요이의 시간에서 호로요이라는 뜻은 어떤 음료의 특정한 종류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호로요이라는 일본어의 뜻이 어떤 노곤이 그리고 얼큰하게 기분 좋게 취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맥주 한 잔을 놓고 혹은 위스키 한 잔을 놓고 혹은 사케 한 잔을 들면서 이 책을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호로요이의 시간을 가지고 좀 가볍지만 은근한, 어찌 보면 일본의 드라마나 영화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상쾌하고 청량하지만 또한 순수하고 어떤 아련한 느낌을 주는 책을 한 권 가져왔는데요. 단편 소설집입니다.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 선풍기를 쐬면서 혹은 에어컨 바람을 맞으면서 술 한 잔을 놓고 읽을 수 있는 가벼운 책. 그렇지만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가슴이 따뜻해오는 책 한번 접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